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가 감성으로 글로벌 주식시장, 특히 테슬라 중심으로 분석드리는 크립토 칼럼입니다. 오늘은 시장이 다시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역사상 최장 기간이었던 셧다운 사태가 해제 수순을 밟았죠. 정치 리스크가 사라지자 월가의 시선이 다시 성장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중심에 있는 건 역시 테슬라입니다. 지금 테슬라는 거의 한 달째 방향을 잡지 못한 채 숨을 고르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테슬라가 왜 지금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왜 이 구간이 단순한 횡보가 아닌 전환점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공개된 글로벌 EV 차량 판매 데이터를 보시면 수많은 모델이 경쟁하고 있지만 그 차트 위의 정점엔 여전히 테슬라 두 개 모델이 있습니다. 모델 Y가 14만 대, 모델 3가 6만 7천 대죠. 전세계 전기차 판매 1위와 2위를 테슬라가 모두 차지했는데요. 그 밑으로 BYD, 우린, 진리 등 중국 브랜드가 줄줄이 등장하지만 그중 절반 이상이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즉 진짜 전기차의 시선으로 봐도 테슬라가 압도적인 거예요. BYD는 여러 모델을 동시에 내세워야 테슬라 한 모델과 겨우 비슷한 판매량을 기록하죠. 이 판매 순위는 시장 구조 자체가 테슬라 중심으로 설계돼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테슬라가 전기차의 표준이라는 게 괜한 말이 아닌 게 시장이 복잡해 보여도 진짜 전기차의 이름은 여전히 테슬라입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중국 내 10월 판매량이 약 2만 6천 대로 최근 3년 중 최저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BYD와 샤오펑, 니오 같은 현지 브랜드가 가격을 대폭 낮추면서 경쟁이 심화됐거든요. 하지만 이건 판매 부진이라기엔요. 테슬라는 상하이 기가팩토리 생산 물량의 비중을 중국 내수에서 유럽, 미국 수출로 옮기고 있습니다. 즉 내수 약세를 글로벌 공급망으로 메우는 중이죠. 또 머스크는 중국 전용 모델 Y Long Range RWD 버전을 출시하며 가격은 4만 달러 수준으로 맞추되 주행거리와 효율성으로 경쟁사들을 압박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건 후퇴가 아니라 rebalancing, 균형 조정이라 보여지는 거고요. 중국은 잠시 주춤했지만 글로벌 시장은 오히려 더 넓어졌습니다. 테슬라는 위기를 항상 수출로 바꿔버리는 기업이죠. 자, 그리고 일전에 화두였었던 이슈가 다시 부상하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거든요. 테슬라와 XAI는 여러 방면에서 융합하고 있다. 이게 진짜 의미심장한 포인트죠. 이제 테슬라가 더 크게 성장하기 위해선 자동차뿐만 아니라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게 AI와 옵티머스 등 사업 분야인데 머스크가 세운 AI 기업 XAI랑 연결되면 완전히 AI 중심 플랫폼 기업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XAI는 지금 그록이라는 AI 모델을 머스크의 X, 그러니까 트위터에 연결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머스크가 이 기술을 테슬라의 자율주행 시스템이랑 로보택시 프로젝트에 직접 결합하겠다고 밝힌 바 있죠. 쉽게 말해서 지금의 테슬라 자율주행이 운전하는 AI라면 앞으로는 이해하고 판단하는 AI 운전자로 진화한다는 거예요. 이게 현실이 되면 테슬라는 이제 전기차 브랜드가 AI 생태계를 가진 지능형 모빌리티 회사로 재평가될 겁니다. 결국 머스크가 말한 융합이라는 건 기술 협업이 아니라 테슬라의 다음 DNA가 XAI로 바뀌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투자자 관점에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시장보다 한 발 앞서 움직이는 건 언제나 기관 자금이죠. 그리고 이번에 움직인 건 바로 뱅가드입니다. 글로벌 1위 자산운용사 뱅가드가 테슬라 지분을 전 분기보다 추가로 매입했습니다.
증가폭은 몇 퍼센트지만 그 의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5조 달러 이상을 운용하는 장기 자금의 상징인 그들이 포트폴리오를 수정한다는 건 시장의 방향을 바꾸겠다는 신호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선택지가 바로 테슬라라는 점. 지금 시점에 뱅가드가 비중을 늘렸다는 건 주가 조정은 끝났다는 내부 판단이 내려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더 흥미로운 건 다른 기관들도 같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건데요. 블랙록, JP모건, 피델리티 하나둘씩 테슬라 보유 비중을 미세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는 게 기관인데 수천 개의 지표, 금리, 유동성, 실적 데이터를 다 보고 다시 테슬라를 담을 때라고 판단한 겁니다. 지금 시장은 개인이 아니라 기관이 움직이기 시작한 구간이에요. 지금 이 조용한 매집이 결국 다음 상승 사이클의 불씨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 우리는 큰 돈을 벌어가려면 어떤 투자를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꾸준히 투자하고 있다 말하지만 시장은 꾸준함을 보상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방향을 잇는 사람에게만 보상을 주죠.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이 시장은 낙관 속에 사라지고 공포 속에서 태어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시장이 바로 그 공포의 초입에 있고요. 매일 뉴스에서는 고점과 리스크, 긴축이란 말만 들리고 계좌를 열 때마다 손이 먼저 떨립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공포 속에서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있어요. 뉴스 헤드라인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고 개미들은 현금을 늘리며 뒤로 물러서고 있는 지금, 그 반대편에서 블랙록과 JP모건의 자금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블랙록은 최근 리서치 노트에서 AI 로봇 에너지 전환 산업은 2030년까지 전 세계 GDP의 40%를 재편할 것이라 밝혔고, JP모건은 지난달 리스크 자산 순매수 규모를 2년 만에 최고치로 올렸습니다. 다시 말해 공포의 시장을 매수하는 건 언제나 기관이었고 그들의 확신이 개인보다 한 발 빨랐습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건 하락이 아닙니다. 망설임이에요. 2018년 테슬라 주가가 70달러였을 때 그때 시장은 테슬라는 안 된다라는 말로 가득했지만 머스크는 단 한 문장으로 그 흐름을 바꿔버렸습니다. 우리는 이 위기를 돌파할 것이다. 그리고 그 말을 믿었던 투자자들은 단 2년 만에 자산이 10배가 됐어요. 그때 겁냈던 사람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뉴스만 보고 있고 움직였던 사람은 이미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M7 종목들을 이미 놓쳤다고요? 괜찮습니다. 그 뒤를 따라가면 더 크게 터지는 종목들이 있어요. 시장에는 늘 주인공이 먼저 움직이고 그 뒤를 따라 수십 개의 조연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거든요. 테슬라 혁명 이후 1년 뒤엔 배터리셀 기업들이 3배, 5배씩 뛰었고 엔비디아가 AI를 터뜨렸을 때도 마찬가지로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데이터를 저장하는 마이크론, 서버 전력을 담당하는 버티브 같은 기업들은 단 몇 달 만에 엔비디아 상승률의 3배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바로 시장의 확산 구조입니다. 블랙록과 JP모건은 이미 1차 AI 기업보다 2차 수혜군 비중을 더 늘리고 있어요. 지금 시장도 똑같습니다. AI, 로봇, 에너지 세 개의 산업이 동시에 확장되는 건 지난 30년 금융사에서도 거의 없었던 일입니다. 월가는 이걸 두 번째 산업혁명이라 부릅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은 단순히 오르내리는 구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보의 속도가 너무 빠르고 그 안에서 자금은 초단위로 움직이고 있어요. 블랙록, JP모건 같은 기관들은 이미 3분기 전부터 이 데이터 흐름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 같은 개인은 뉴스를 보고 움직이는 시점이 항상 두 박자 늦어지죠. 문제는 이겁니다. 지금 시장은 늦게 따라가면 안 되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한 발 빠른 정보와 산업의 전환점, 그리고 기관의 실시간 자금 흐름, 이 세 가지를 모르면 다음 사이클의 문이 열릴 때 밖에서 구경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건 단순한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산업 구조와 자금의 방향성, 그리고 다음 섹터 순환이 언제 오는지를 함께 분석하는 정보입니다. 여러분이 투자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솔직히 말해서 결국 돈 때문이지 않습니까? 누구나 자유와 여유를 원하지만 그걸 만들어주는 건 결국 자본이니까요. 지금 같은 시기에 돈을 벌겠다는 목적을 분명히 한 사람만이 다음 사이클이 열릴 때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건데요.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 주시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제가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모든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핵심 종목의 구체적인 정보뿐만 아니라 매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는 주요 이슈와 수급 동향까지 정문에서 올려드리고 있으니 급변하는 시장에 대응할 실질적인 무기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정보들 준비한 거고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시장은 몰라도 되는 시기가 아닙니다. 아는 사람만 돈을 벌어가는 시대예요. 시장을 미리 읽는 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